공포 게임은 다 벗고.
뭐가 나온다? 인트로가 있네?
<laughs>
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고 지나칠 때가 있다.
솔.
이게 보고 써요.
싱그러운 푸르름 따스한 햇살 그리고 그녀. 이거 진짜 미연시야? <laughs> 아 씨발 뭐야 이거. 이쁘긴 하네.
이 아저씨를 볼 때마다 흠칫하게 될 것입니다.
아니 날라와서 주워준 건데 씨발 채가네 그냥? 야 이 새끼야 이거 고맙다.
너 인성 문제 있어?
어? 뭐냐?
뭐긴 뭐야, 까인 거지.
이런 거는 약간 몰입이 벌써부터 되긴 하네. 내가 겪어온 경험들이랑 비슷해서 그런가? 추가 콘텐츠 여기서 의상 변경해야 되지? 누구였더라?
어.
성아. <laughs>
진짜 샀어? <laughs> 진짜 대박이네. 아, 옛날 교복 있다.
어씨.
아, 그 시절 감성 있네.
설지현.
야, 안경이 문제인 것 같다, 내 생각에는.
<laughs> 어. 아, 안경이 괜히 조수경 소리를 듣는 게 아니야.
안경.
어?
<laughs>
네, 이런 거 그래도 하는 게 이거 봐봐. 시청자분들도 좀 좋아하거든, 지금 되게. 그죠? <laughs>
아니, 너가 제일 좋아하는 것 같은데?
알로하 거리야, 이름. 귀여워.
<laughs>
아, 씨발. 아이, 씨발, 커드컷 뭐야, 이거? <laughs> 아이, 씨발. 야, 커드컷 개바야. 뭐야, 상고머리 이거, 씨발, 나, 우리 중학교 저거였는데, 우리 중학교에서 했어야, 나 중학교 다닐 때 이런 머리 했었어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싸가지 없는 새끼, 너 폴리곤 형. 싸가지가 없었던 죄로 폴리곤 형에 처한다. 게임 재밌겠는데? <laughs> 게임 괜찮은데?
뭐지?
뭐 왜? 어려운 거 아니었어 방금?
빨리 나레이션을 읽으세요.
조그만 선물을 주고 싶었다. 돌려줄 다이어리와 함께. <clears throat> 아, 히메니는 남캐라서.
<laughs> 지금 왜 갑자기 너프됐어?
<laughs>
<laughs> 야, 희민이 얼굴 왜 저렇게 됐냐고.
히메니는 내가 좀, 이 세계관에서 나 혼자만 남자이고 싶어서 폴리곤 형에 좀 처해놨어 내가.
<laughs>
좋은데?
아직 남자 화장실 안 들어가 봤잖아.
남자 화장실 다 봤잖아 방금. 어, 뭐야?
아, 그래? 어, 뭐야? 어, 뭐야? <laughs>
<laughs>
어떻게 여길 들어가지?
아, 문신이 있냐? 고등학생.
그러게, 무슨 방법 없을까? 야, 소리 없이 나타나면 놀라잖아.
나도 진짜 놀랐어, 얘들아.
<laughs>
<laughs> 나도 진짜 너네 때문에 깜짝 놀랐다.
갑작스럽긴 한데.
약간 차도남 스타일로.
어쨌든 반갑다.
원래 내 스타일로.
그런데 이 시간에 학교엔 왜 왔어?
자꾸 눈이 가. <laughs>
너도? <laughs> 뭐 좀 두고 왔어.
어쨌든 잘 됐다. 너 나 좀 도와줘야겠어.
어떤 거?
차도남으로 간다며.
듬직한데? 따라와봐.
아니, 이렇게 입고 부탁하는데 어떻게 한다 하죠?
<laughs> 주인공이야. <laughs> 주인공이 그래픽 차이 뭐냐고.
주영이랑 둘이 난감해하던 중이었는데. 어서 와. 여자 화장실은 처음이지?
여기 불 내가 켜놨는데. <laughs>
네가 저 환기구를 통해 가서 열쇠 좀 가져와.
보통 처음 보는 친구한테 이딴 거 부탁하나? 근데 싸가지가 존나 없네. 눈매 어우, 좋은데? <clears throat> 아니, 뭔 환기구를 통해서가 열쇠가 잠겼다고. 싫어, 이 새끼야. 돌았나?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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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<laughs> 알았어. <laughs>
고마워.
<laughs> 바로 넘어가는 게.
도와줄 줄 알았어.
이렇게까지 얘기한다면 뭐 어쩔 수
사다리랑
와, 잠깐만,
있나.
뭔가 자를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하겠는데?
각도가.
그래, 좋아. <laughs> 이거 봐.
근처를 좀 찾아봐.
몰입 잘 되잖아, 너도, 그제?
뭔 소리야!
와, 니퍼로 어딜 잘랐길래 이렇게 깔끔하게 잘리냐? 기술 좋다 해.
<laughs>
<laughs> 난 철조망 끊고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.
헉, 때리는 거 맞아?
근데 진짜 존나 말도 안 된다, 지금 생각해보니까. <laughs> 뭔 지랄이 날라고 진짜.
네.
<laughs> 저렇게 학생을 두들겨 패, 학교에서?
<laughs>
잠깐만, 뭐야 이거? 앞에 뭐가 손 모양 뭐야 이거?
나무?
아, 나무야?
나무? 나무 아니야? 손?
뭐지 이게?
어.
오우 씨발!
경보기 꺼! 뭐야 이거 씨발. 아우 시끄러워.
아니, 아까 비춘 데 있었잖아. 영상에서.
3번 4번을 연결? 아, 이것도 저거구나. 퍼즐이구나.
응.
한평생이 지난 후.
아! 아!
이렇게 됐다.
오.
이 정도면 금고에서 꺼낸 게 아니라 금고가 뱉었다고 봐도 되지?
<laughs>
이것들 뭐야 근데 학교에 왜 난리야 이게? 자,
고마워. 제법인데?
그럼 이제 우리 사귀는 건가?
어.
어?
아,
<laughs>
넌 그때
<laughs> 소연이 왜 이래?
이 새끼 싸가지 없어가지고 바꿔버렸어.
이 시간에 학교엔 왜 왔어?
아까 사진 주워줬더니 고맙단 말 한마디도 안 하고 탁 낚아채가고 싸가지 없어갖고 폴리곤형에 처했지.
<laughs> 아니, 이입이 안 되잖아.
뭐야? 뭐지? <laughs>
와.
뭐야 이거 열쇠다. 시간 제한. 특수한 퍼즐의 경우 주어진 시간 안에 풀어야 하는 시간 제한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저장 못하고?
근데 너 저장 안 하고 여기까지 오지 않았어?
나 저장 안 했어. 좆됐는데? 나 원코에 클리어 해야 되는데? 도전과제 do you know do you? 와 꿀잼. 하나 둘.
왼쪽?
아!
어, 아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벤트가 다 뜨네. 아 씨발.
아직 시간은 가고 있어.
요게 퇴치 게임이었네 이게? 뭐임? 개새끼야!
어우.
뭐야 이거? <laughs> 이거 공포 게임 맞아?
<laughs>
오케이 했노 라이터도 안 되고.
야, 주인공 강한 거 봐.
존나 센데? 화분을 쓰네? 지렸다 야. 체육 선생님이 어디에 있을까?
내 생각에,
아! 잠깐만. 나 뭔가 떠올랐어.
뭐.
보셈? 학교 문서에서 여기서 아까 체육 선생님이 쓴 메모가 있었거든? 잊지 말자 그거? 비번 알려주는? 봐봐. 양호 선생님과 만날 땐 모자를 쓰지 말자. 양호 선생님과 만날 땐. 체육 선생님은 양호 선생님을 좋아해.
아,
그럼 외투가 어디 있겠어?
아, 그럼 양호실?
양호실. 잠깐만. 근데 양호실에 체육선생님 외투가 있으면 그 교칙 위반 되나 요즘에? <laughs> 요즘에는 워낙에 사람들이 참 마인드가 있네! 진짜네 씨발!
우와!
<laughs>
헐! 헐! 뭐야?
외투를 왜 여기다 벗어놓고 아주 티를 내라, 어? 작정하고 티를 내. 아주 사내 연애한다고, 어?
<laughs>
몰래 몰래 해야지 말이야. 학생들 좀 학생부실 갑시다. 어? 뭐야 이거?
어? 어, 뭐야? 아까 이런 거 있었나? 못 봤던 것 같은데.
모르겠어. 근데 나 이런 한자는 못 읽어.
죄불비.
뭐야 근데?
나 근데 이거 하는 법 알아. 이거 맞춰봐.
어떻게 맞춰 이거? 나 당초에 뭐라고 써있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난?
풀이 아, 몰라도 맞출 수 있어. 넌 할 수 있을 거야.
날 믿어?
응.
오케이. 일단 세 번째는 100. 아, 이게 무슨 자야 이거?
한평생이 지난 후.
아니, 어떻게 이걸 모르지?
잠깐만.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응. 이제 저래놓고 이제 공략 찾아본다고. <laughs> 푸는 화이트데이 땡땡 푸는 법 막 이러면서 검색하고 이제 온다고. 갑자기 와서 어 알았다 막 이러면서 이제.
나 안 거 같아.
<laughs>
<clears throat> 네.
응. 자, 잘 봐, 똘보가.
잠깐만.
잠깐만.
나 안 거 같아.
안 거 같아. <laughs>
가운데 거 빼고 두 개를 겹쳐.
어. 검색하고 이제 온다고.
1, 6,
갑자기 와서 어 알았다 막 이러면서 이제.
4, 1, 6, 4, 4, 6, 1, 8, 4, 6, 1, 8.
<laughs> 야, 알았는데 지금 그냥 뽑으려고 모른 척 한 거지?
방금 알았어.
<laughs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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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섀도우복싱 보소.
갔다.
공략 뽑은 거 아니에요. 공략 뽑은, 존나 억울하네?
<laughs>
공략 뽑은 거 아니에요. 안 봤다고.
<laughs>
안 봤다니까.
<laughs> 알았어.
안 믿어줘.
알았어.
아이 씨발.
<laughs> 알았어.
가만히 지켜보니까 가운데 거 다 똑같고 겹치니까 그냥.
그래. 저기, 똘보가?
아, 저기 안에 있다고?
어.
아까부터 종소리 울리면 화면이 찌글찌글거려. 뭔 소리야?
뭐야?
뭐였어 방금?
어디 있니?
아!
아! 아!
아!
아!
아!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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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얼굴 같은 거 있어.
얼굴? 뭔 얼굴?
봤어? 봤어?
뭔 얼굴?
봤냐고? 얼굴 같은 게 있잖아.
뭔 얼굴?
얼굴 같은 게 있잖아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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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
얼굴이 있어.
어! 아!
아,
저 얼굴 뭐야?
얼굴이 있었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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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!
아,
아! 아, 저 얼굴 뭐야 갑자기? 아, 진짜 존나 깜짝 놀랐네. 쫓기는 와중에 진짜로. 아, 여기서부터 다시 해야 돼.
<laughs> 잠깐. 여기 완전 저만이잖아.
씨발.